이십육 일 저녁 뉴 웨스트민스터와 코퀴틀람 지역의 보수당 연방 후보 연아 마틴을 위한 기금 마련 행사가 코퀴틀람 밴쿠버 골프클럽에서 있었습니다. 한국 서울에서 태어나 천구백칠십이 년 일곱 살의 나이에 가족을 따라 밴쿠버로 이민 온 연아 마틴 씨는 다음 선거를 위해 보수당 후보로 공천받은 한인 동포입니다. 이지현 기자입니다.
갑작스런 많은 비로 쌀쌀해진 저녁 시간이지만 연아 마틴 기금 마련 행사장은 당초 예상했던 초대 손님보다 더 많은 백팔십 명의 게스트가 찾아와 연아 마틴을 향한 각계각층의 뜨거운 지지와 후원의 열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날 특별 게스트로 참석한 스탁웰 데이 공공안전부 장관은 지에스티 인하와 경제안전 그리고 환경 친화 등 보수당의 다양한 정책과 강점을 내세우며 앞으로 있을 연아 마틴 행보에 초석을 다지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 밖에도 포트무디 웨스트우드 플라토, 포트 코키틀람 지역 국회의원 제임스 무어를 비롯하여 코키틀람 시장 맥신 윌슨과 리치몬드 지역 후보 알리스 왕 등 많은 보수당 정치인들이 함께 격려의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이날 무엇보다 그녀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었던 것은 시종일관 미소로 화답하고 있던 그녀의 어머니와 바로 절반 이상의 객석을 차지하고 있던 우리 한인 교민들이었습니다. 이날 연아 마틴 씨는 감격의 모습을 보이며 이 자리까지 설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한인 교민들의 뒷받침 덕분이라며 강인한 한국 여성의 피를 갖고 더욱 자신 있게 소신을 펼쳐나갈 것이라 다짐했습니다.
캐나다에, 캐나다에 있는 그 이민 역사도 오십 년 넘었고 음, 이천팔 년이 참 중요한 때였잖아요. 오십오 년 um, since the Korean end of Korean War. Um, 이때 우리 한인 커뮤니티도 정말 많은 분들이 계시고 여기 정치가들도 볼 때는 참 큰 커뮤니티로 들어가는데 음, 우리가 그 자리를 제, 자, 제 자리를 우리가 차지하고 어, 오타와든지 음, 주의 그 정부든지 시의원이든지 분명히 우리 일 점 오 이세들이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그 사람이 저라면 정말 자랑스럽게 제가 음, 최선을 다해서 잘 할 거고.
장점이 너무 많죠. 지금 우선 그 나이가 젊고 그리고 어, 그 bilingual이고 그리고 교육계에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코키틀람 지역사회에 봉사를 많이 했고 Tri-City에서도 봉사를 많이 했고 그리고 지금 Conservative에서 파티에서 필요한 게 지금 그 에스닉 그룹 그, 그 소수민족의 그 candidate 필요한데 에, 그 연아가 거기에 딱 들어맞고 그리고 지금 그, 그 상대방이 그, 어, 돈 그, 그, 그 블랙이라고 엔디피 국회의원이 여자분이고 그래서 어, 그분하고 같이 맞서가지고 그 당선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분이 연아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한번 그 본인도 하게 됐고 또 제 생각에는 꼭 될 것 같아요.
또한 세계적 명성의 소프라노 지나오 씨가 우리 가곡, 가고파 등을 부르며 연아 마틴과의 우정을 나눴습니다. 캐나다 사회에서 아시아 외모를 가진 여성의 위치이지만 이는 다양성으로 승화될 수 있으며 그녀 특유의 따뜻한 가슴과 first language인 유창한 영어는 한인들의 위상이 캐나다 주류 사회에 나아가는데 더욱 장점으로 부각될 수 있으리라 믿어봅니다. ALLTV 뉴스 이지연입니다.